그 붙여 이제. 레고 해. 천천히 해야지.
응?
천천히 하는 거야, 천천히.
응?
그렇게? 잘하네. 카일리 누구 딸?
엄마 새끼.
엄마 새끼?
엄마 새끼다.
엄마 아빠 새끼 이래야지.
엄마 아빠 새끼. 엄마 아빠 새끼.
카일리야, 어제 어디 갔다 왔어?
고기 새끼.
누구랑 갔어?
모양이 양 같다.
할머니랑 카일리랑 둘이 갔어? 고모는?
어머니.
고모도 갔어?
응. 안 돼.
잘해봐. 이빨로 하는 거 아니야. 손으로 해야지.
왜?
응, 고구마 넣고, 응.
왜?
옳지. 자, 이제 고구마 들고. 응?
응?
응. 이따가 엄마랑 아빠랑 Chuck e cheese 갈까?
네.
<laughs>
거기 수도 가자, 아빠.
꼭 가자. 이게.
어, 가자.
거기서 뭐 할 거야? 응? 거기서 뭐 할 거야? 비행기 타고, 기차도 타고.
시장 가고.
응, 또.
오빠 가고. 오빠 하지고. 오빠 하지 해라.
그래.
하나, 둘,
찰칵.
하나, 둘, 딱.
사진 찍을 거야, 가서?
떼떼 뽀뽀 닦아 해.
찌찌뽀뽀 사진 찍어?
네. 거기 진짜 좋아.
좋아.
비행기 타고, 거기서도 가고, 엄마는 가고, 아빠 가고, 언니 가고. 가자.
그래.
많이 가자.
그래.
꼭 가자.
그래. 한 번만 가자.
네.
칼리야, 노래 불러봐. 응? 칼리 무슨 노래 잘해? 치치뽀뽀 노래 부르자.
싫어.
싫어? 그럼 무슨 노래 부를까?
퐁당 퐁당.
퐁당퐁당 부를까?
네.
그래, 불러봐.
퐁당 퐁당 어디 아니다 매는 뭐다 포도다 원내 맞네 호두자 호디호는 에야호 말을 대신난 누누 누나 흑두두누 아 누누 누나다.
잘하네. <laughs> 누가 가르쳐줬죠?
음.
<laughs>